당신이 가난한 진짜 이유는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세상이 당신을 그렇게 만든 거거든요. 2026년 순종적인 사람들은 월급을 받는 게 아니라 로봇한테 일자리를 빼앗겨요. 옛날 한 정치가가 말했어요. 힘은 상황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 갖는다. 돈도 똑같다. 오늘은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27가지 돈 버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돈 버는 방법 하나만 믿지 마세요. 한 가지 일만 계속하면 안 돼요. 돈이 안 들어오면 바로 다른 일을 찾아야 해요. 부자들은 옛날 방식에 연연하지 않거든요. 감정 없이 바로 새로운 방법을 찾아요. 이게 첫 번째 규칙인데 가장 어려운 규칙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한 곳에만 의존하는 것을 안전하다고 착각하거든요. 무엇을 잘하는지 정확히 말할 수 있어야 돈을 많이 받아요. 일반적인 기술은 일반적인 급여를 받습니다. 특화된 기술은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다 주죠. 마케팅을 합니다 라고 하지 말고 온라인 쇼핑몰에서 100명 중 15명이 사던 걸 23명이 사게 만들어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는 누구나 할 수 있어 보이고 다른 하나는 대단해 보이잖아요. 숫자가 들어가면 더욱 강력해집니다. 돈이 이미 빠르게 움직이는 곳에서 일해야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설득해서 돈을 받으려 하지 마세요. 이미 돈이 많이 오가는 업계로 가야 해요. 테크, 금융, 헬스케어, 물류, 디지털 교육 같은 분야 말이에요. 이런 곳에서는 사람들이 돈 쓰는 걸 별로 안 아까워해요. 사람들이 이미 지갑을 열어놓고 있는 시장에서 싸워야 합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보다는 레버리지를 먼저 구축해야 합니다. 레버리지 없이 좋아하는 일만 하면 그냥 가난하게 좋아하는 거예요. 기술, audience, 자본을 먼저 확보하세요. 좋아하는 일은 나중에 해도 돼요. 레버리지는 당신이 일하지 않을 때도 돈을 벌어다 주는 힘이에요. 시스템, 도구, 사람, 자본 중 하나라도 당신을 위해 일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부끄러워하는 문제를 해결해주면 돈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겉으로는 말 안 하지만 속으로는 돈 내고 싶어하는 문제들이 있거든요. 빚, 자신감, 연애, 생산성, 자기 통제력, 대인관계 같은 것들 말입니다. 부끄러운 문제는 조용하지만 꾸준히 돈이 돼요. 남들한테 말하기 어려운 문제일수록 더 많은 돈을 낼 마음이 있어요. 가난한 사람들에게 설명하려 들지 마세요. 옛날 정치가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사실보다 중요하다고 했어요. 과도하게 설명하면 확신이 없어 보여요. 적게 말하고 많이 받으세요. 혼란은 가치를 암시하는 법입니다.
당신이 뭘 하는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뭔가 대단해 보인다는 느낌을 주는 게 좋아요. 명확함과 신비로움 사이의 균형을 찾아야 합니다. 그냥 일만 하지 말고 포장하는 방법을 배워야 해요. 포장 없는 힘든 일은 안쓰러워 보이거든요. 멋지게 포장하면 평범한 일도 비싼 서비스로 보여요. 똑같이 힘들게 일해도 더 많은 돈을 받을 수 있어요. 스타벅스가 커피만 파는 게 아니라 기분 좋은 경험을 파는 것처럼 당신도 그냥 서비스가 아니라 변화를 팔아야 해요. 포장은 거짓말이 아니라 좋은 점을 제대로 보여주는 기술이에요. 준비 안 됐다고 생각해도 가격부터 올려야 해요. 자신감 생길 때까지 기다리면 평생 가난해져요. 먼저 올리고 빨리 적응하세요. 시장이 당신을 레벨업 시킬 겁니다. 높은 가격은 품질에 대한 신호로 작용하거든요. 사람들은 비싼 것이 좋은 것이라고 본능적으로 생각합니다. 이 심리를 활용해야 해요. 좋아하기만 하는 사람 되지 말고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인기 많은 사람은 고마워해주지만 꼭 필요한 사람한테는 돈을 줘요. 인정받으려고 하지 말고 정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세요. 사람들이 당신 없으면 뭔가 중요한 걸 못할 것 같다는 느낌을 줘야 해요. 의존성을 만드는 거죠. 건강한 의존성 말입니다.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말고 결과를 팔아야 해요. 아무도 시간에 돈 안 내거든요. 결과에 돈을 내는 거예요. 시간을 팔면 돈 벌 수 있는 양이 정해지지만 결과를 팔면 그 한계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10시간 일했어요가 아니라 매출이 30% 늘었어요 라고 말해야 해요. 과정보다는 성과에 집중하세요. 동기부여 말고 실력을 키워야 해요. 동기부여는 기분 좋게 해주는 커피 같은 거고 실력은 실제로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거거든요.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 핵심이 뭔지를 배우세요. 누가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지, 돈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누가 중요한 사람인지 파악해야 해요. 동기부여는 하루만 지속되지만 실력은 계속해서 도움이 돼요. 돈 버는 걸 지루하고 반복 가능하게 만들어야 해요. 소득이 화제성에 의존한다면 매달 패닉에 빠질 겁니다. 지루한 시스템은 조용히 그리고 영원히 돈을 벌어다 주거든요. 인기 영상 하나로 돈 버는 것보다 매달 꾸준히 들어오는 구독 수익이 훨씬 안전하고 예측 가능합니다. 안정성이 재미없어 보여도 실제로는 가장 멋진 거예요. 겉으로는 차분하되 속으로는 적극적이어야 해요. 야심을 대놓고 말하지 마세요. 조용히 실행하고 결과로 한 방 날리는 거예요.
SNS에서 큰 소리 치는 사람들 대부분은 실제로는 별거 없어요. 진짜 실력자들은 조용히 움직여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하세요. 지식을 자산으로 바꿔야 합니다. 강의, 템플릿, 도구, 대본, 방법들을 만드는 거예요. 한 번 만들고 계속해서 돈을 받는 거예요. 당신이 잠들어 있는 동안에도 누군가는 당신의 지식 자산에 돈을 지불하고 있어야 해요. 지적재산권이야말로 21세기 최고의 자산이거든요. 시간과 노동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잘 나가는 사람들한테 붙어야 해요. 재능만으로는 안 되거든요. 가까이 있어야 해요. 현실에서는 속도가 천재성을 이깁니다. 빠르게 성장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 그 기운이 전해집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네트워크, 사고방식, 기회에 접근할 수 있어요. 혼자서 모든 걸 다 알아낼 필요 없습니다. 싫어도 영업을 배워야 합니다. 못 팔면 평생 파는 사람 밑에서 일할 겁니다. 영업은 조작이 아니라 생존이거든요. 세상에서 가장 좋은 제품도 팔지 못하면 의미가 없어요. 당신의 아이디어, 서비스, 제품, 심지어 당신 자신도 팔 수 있어야 합니다. 영업은 설득의 기술이자 가치 전달의 기술입니다. 최고가 아니라 명확한 선택지가 되어야 해요. 헷갈리는 사람은 안 사거든요. 간단명료한 게 이겨요. 복잡한 설명보다는 명확한 약속이 더 강력해요. 당신의 문제는 이거고 나의 해결책은 저거다라고 간단명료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선택의 여지를 주되 너무 많은 선택지는 주지 마세요. 돈을 요구하기 전에 관심부터 끌어야 해요. 관심이 요즘 시대의 돈이거든요. 먼저 관심을 모으고 나중에 돈으로 바꾸세요. 구걸은 비싸요. 사람들의 시간과 관심을 먼저 얻어야 해요. 그 다음에 그 관심을 돈으로 바꾸는 거예요. 관심 없이 팔려고 하는 건 물 없이 수영하려는 것과 같아요. 누구한테 허락받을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허락은 사람들을 가만히 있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진짜 성공하는 사람들은 물어보지 않고 바로 해요. 완벽한 계획 세워서 승인받으려 하지 말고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시장이 답을 줄 거예요. 눈치 볼 필요 없어요. 하면서 배우는 게 계획만 세우는 것보다 훨씬 빨라요. 두려워도 멈추지 말고 더 빨리 움직여야 해요. 두려움은 그 일이 중요하다는 뜻이거든요. 겁쟁이는 두려워서 멈추지만 똑똑한 사람은 두려워도 더 빨리 움직여요. 두려움이 없다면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일이라는 뜻이에요. 적당히 두려운 건 좋은 거예요. 편한 곳에만 있으면 성장할 수 없거든요. 모든 사람이 몰리는 곳에서는 경쟁하지 마세요. 사람 많은 곳은 에너지와 돈을 다 빨아먹어요. 더 적은 사람들이 깊이 공부하려는 곳으로 가세요. 치열한 시장보다는 여유로운 시장을 찾아야 해요. 모든 사람이 똑같은 곳에서 싸우고 있다면 당신은 다른 곳으로 가야 해요. 경쟁 심한 곳에서는 1등 해도 별로 남는 게 없어요.
진짜로 개수나 시간을 제한해야 해요. 30개만 팝니다. 3일만 할인해요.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거짓말로 급하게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한계를 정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언제든 살 수 있는 건 별로 안 사고 싶어 해요. 제한된 것은 가격을 올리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거든요. 하지만 거짓말로 제한하는 척하면 사람들이 믿지 않으니까 정말로 한계를 정해야 해요. 어려운 걸 쉽게 설명해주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복잡한 걸 간단하게 만드는 사람이 왕이 되거든요. 어려운 걸 쉽게 설명하면 돈이 따라와요. 전문가들이 이해하는 걸 일반 사람들도 이해하게 만드는 능력이야말로 21세기 최고의 능력 중 하나예요. 복잡한 세상에서 단순함은 그 자체로 값어치가 있거든요. 돈 버는 것을 장소에 묶어두지 마세요. 돈이 당신이 어디 있느냐에 달려 있다면 당신은 통제당하는 거거든요. 어디서든 할 수 있는 능력은 자유와 영향력을 의미해요. 지역의 제약에서 벗어나면 전 세계가 당신의 시장이 돼요. 서울에 살면서 뉴욕 손님을 위해 일할 수 있어야 해요. 물리적 경계는 더 이상 경제적 경계가 아니에요. 안전함을 위해 시간 바꾸는 걸 그만둬야 해요. 안전함은 돈을 적게 주고 위험은 돈을 많이 줘요. 준비된 똑똑한 위험은 도박이 아니라 전략이거든요. 위험을 완전히 피할 수는 없어요. 관리할 수 있을 뿐이에요. 위험과 수익은 비례해요. 안전한 길만 택하면 안전하게 가난해질 뿐이에요. 필요하기 전에 평판을 쌓아야 합니다. 돈이 부족할 때 평판은 산소가 되어요. 절망할 때가 아니라 지금 시작하세요. 평판은 하루 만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수년간의 일관된 행동과 결과물이 누적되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평판이 있으면 기회가 당신을 찾아옵니다. 평판이 없으면 당신이 기회를 찾아다녀야 해요. 노동자가 아니라 지배자처럼 생각해야 합니다. 노동자는 뭘 해야 하나라고 묻고 지배자는 어떤 위치를 차지해야 하나? 라고 묻습니다. 시각을 바꾸면 행동이 바뀝니다. 실행자에서 설계자로, 팔로워에서 리더로 사고방식을 전환해야 해요. 솔직히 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중 5개도 안 할 거예요. 어려워서가 아니라 정체성 변화를 요구하기 때문이죠. 그게 진짜 비용이거든요. 새로운 소득 수준은 새로운 당신을 요구합니다. 같은 사람으로는 다른 결과를 얻을 수 없어요. 변화는 불편하지만 성장의 필수 조건이에요. 2026년에 돈을 더 많이 버는 것은 비밀 방법 하나를 배우는 게 아니에요. 편안한 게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마음을 버리는 거예요. 나쁜 사람이 될 필요는 없지만 머리를 써야 해요. 세상은 힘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언제가 좋은 타이밍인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아는 사람들한테 보상을 줘요. 착한 마음만으로는 세상이 안 바뀌어요. 제대로 된 행동이 세상을 바꿔요.
돈은 노력에만 반응하지 않아요. 명확함, 레버리지, 대담한 움직임에 반응합니다. 열심히 일하는데 계속 제자리라면 동기부여를 구하지 말고 자신에게 전략을 요구하세요. 더 열심히가 아니라 더 스마트하게 일해야 합니다. 같은 에너지로 더 큰 결과를 만들어내는 법을 배워야 해요. 앞으로 몇 년간 소득은 감정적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움직이는 자들에게 갈 겁니다. AI가 단순 작업을 대체하고 자동화가 반복 업무를 처리하는 시대에 살아남으려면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창의성, 전략적 사고, 관계 구축, 복잡한 문제 해결 같은 능력들 말이에요. 돈이 당신을 쫓지 않는 이유는 돈이 노력이나 희망이나 좋은 마음을 쫓지 않기 때문이에요. 구조를 쫓고 위치를 쫓고 소득이 보상이 아니라 반응이라는 걸 이해하는 사람들을 쫓거든요. 당신이 얼마나 대체 가능한지, 얼마나 명확하게 생각하는지, 편안함이 같은 자리에 머물라고 애원할 때 얼마나 대담하게 움직이는지에 대한 반응 말이에요. 돈은 감정이 없어요. 돈한테는 당신의 사정이나 노력이나 마음이 중요하지 않아요. 오직 결과와 가치만 중요합니다. 이걸 받아들이고 나면 게임의 규칙이 명확해집니다. 감정적 접근이 아니라 전략적 접근이 필요한 거죠. 대부분 사람들은 세상이 불공평해서 돈이 없다고 생각해요. 진실은 더 가혹해요. 안전해 보이는 선택을 하면서 조용히 미래를 포기한 작은 결정들 때문에 돈이 없는 거거든요. 자신의 실력을 싸게 팔아버린 것, 위험한 일을 계속 미룬 것, 돈보다 인정받는 걸 선택한 것들이 쌓여서 지금 상황을 만든 거예요. 매번 안전한 선택을 할 때마다 당신은 미래의 기회를 포기하고 있어요. 당장의 편안함과 장기적 성장 사이에서 편안함을 선택하는 거죠. 하지만 인생에서 가장 큰 성장은 가장 불편한 순간에 일어나요. 모든 걸 통제하려 마세요. 모든 걸 통제하려 들면 아무것도 통제할 수 없게 돼요. 부는 영감을 받은 순간에 만들어지지 않아요. 아무도 안 보고 아무도 박수치지 않는 불편한 순간들에서 만들어져요. SNS에 올릴 수 없는 지루한 반복 작업들, 실패할 수도 있는 위험한 도전들, 당장 보상이 안 보이는 장기적 투자들에서 진짜 부가 만들어져요. 화려한 성공담 뒤에는 수없이 많은 보이지 않는 노력이 숨어 있어요. 오늘 밤 생각해봐야 할 불편한 진실이 있어요. 세상은 고장난 게 아니에요. 제대로 돌아가고 있거든요. 문제는 그게 당신한테 도움이 되는지 아니면 당신만 손해보게 하는지예요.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불평할 수는 있지만 세상을 바꿀 수는 없어요. 당신이 할 수 있는 건 이 세상에서 더 유리한 자리를 차지하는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은 열심히 일하면 돈을 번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돈은 명확하고 결단력 있고 자신의 가능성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한테 가거든요. 자신을 저평가하거나 과도하게 설명하거나 당신을 힘들게 하는 일에 계속 매달릴 때마다 당신은 세상에게 나는 이 정도 가치밖에 안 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은 다 지켜보고 있어요. 당신이 뭐라고 말하는지가 아니라 실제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봐요. 당신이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지, 어떤 대우까지 참는지, 어떤 선을 지키는지를 다 봐요. 자존감은 마음속 생각이 아니라 실제 행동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불편한 진실은 이거예요. 돈이 없는 것은 돈이나 기회가 부족해서만은 아니에요. 대부분 선을 못 그어서, 싫은 소리 못해서, 미움받을까봐 무서워서 그런 거거든요. 모든 사람한테 착한 사람이 되려고 하면 아무한테도 특별한 사람이 될 수 없어요. 선을 긋는 능력이야말로 성공하는데 꼭 필요한 거예요. 돈은 망설이지 않을 때 생겨요. 남한테 물어보지 않고 책임지려고 할 때 돈이 들어와요. 완벽한 계획을 기다리지 마세요. 완벽한 타이밍도 기다리지 마세요. 80% 확신이 서면 시작하세요. 나머지 20%는 하면서 배울 수 있어요. 불완전해도 행동하는 게 완벽하게 망설이는 것보다 나아요. 오늘 밤 조용할 때 자신에게 솔직한 질문 하나를 해보세요. 만약 돈이 사람이라면 당신을 존중할까요? 아니면 무시할까요? 돈은 착한 마음을 좋아하지 않아요. 힘 있는 사람을 좋아해요. 그리고 그 힘은 태어날 때부터 있는 게 아니라 스스로 키워나가는 거예요. 불편한 진실은 당신이 똑똑한 방법을 쓰지 않으면 세상이 당신을 위해 방법을 정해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이 정해주는 방법은 절대 당신한테 좋지 않을 거예요. 그냥 당하고만 있을 건지 아니면 적극적으로 나설 건지는 당신이 정하는 거예요.